군대를 가기 전에 우리가 늘 이런 얘기를 하잖아. 해병대 갈까, 공군 갈까, 뭐 육군 갈까 이런 얘기 하잖아. 나는 당연히 상근으로 갔다 왔기 때문에 뭐 선택할 거 없이 그냥 존나 개꿀은 아니었어. 솔직히 개꿀은 아니었고 그냥 다녀왔잖아요. 남들보다는 조금 몸은 편하게 갔다 와서 애들끼리 술 한잔하고 있을 때 테이블에서 자꾸 누가 날 부르는 소리가 약간 들려. 그래서 내가 불렀나? 이러고 그냥 뭐 날 불렀으면 나한테 왔겠지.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그냥 술을 뭐 먹고 막 놀았을 거 아니야. 거기서 들려서 어디선가 또 기열! 이런 소리가 들려. 그래서 내가 이건 나 부른 게 확실하다. 내 친구들도 기열 너 누가 부른 거 아니야? 이러는 거야. 나 장난치는 줄 알고 술집을 슬금슬금 돌아다녔어. 이 사람 내 친구인가? 약간 이렇게 슬쩍 보면서 아닌가? 아닌 것 같아. 담배를 피고 와서 다시 앉았죠. 별 다를 거 없이 술도 마셨지. 자꾸 누가 마세이! 기야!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거는 누가 날 씨발 놀리는 게 맞다 확신을 하고 찾아다녔어. 진짜로. 술에 취했겠다, 날 놀렸겠다, 공주 상남자로서 용서를 할 수가 없는 거임. 진짜 누군지 약간 기다렸지. 근데 이번에 밖에서 들려. 존나 달려나갔어. 씨발 어떤 빨리 문팡 열고 씨발 어떤 개새끼야. 봤는데 머리가 누가 봐도 해병대야. 공주는 그러니까 서로 다 알아요. 사실 다 알기 때문에 쟤 누구야? 하면 쟤 내 아는 동생 약간 이런 느낌이야. 내가 이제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말을 걸 순 없잖아. 나간 김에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함께 담소를 나누면서 그 친구한테 너 어디 나왔어? 라고 물어봤지. 그래서 그 친구가 나 해병대 나왔는데 왜? 아쎄 기야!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때 야 씨발 그거 뭐야? 자꾸 나 왜 그 지랄 놀려? 이렇게 말을 했지. 이게 뭐냐면은 해병대 용어라고. 기열은 기수열애를 칭하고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약간 따졌어. 야 근데 씨발 하필 기열이야 왜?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거는 나도 잘 모르겠다. 그냥 전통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던 거니까. 그래서 내가 그거 안 했으면 좋겠다고. 왜냐면은 그때 기분이 약간 나빴어. 왜냐면은 공주 사는 상남자 22살 최기열 씨가 길 갈 때마다 해병대 나와더니 기야 이럴 때마다 난 자꾸 자꾸 움츠러들어. 나 내 이름 정말 흔하디 흔한 이름은 아니어서 약간 흔하면 모르겠는데 나 존나 약간 희귀 이름이란 말이야. 그래서 내가 그때 약간 좀 따졌지 술김에. 지나가는 형한테 혼날 뻔했어요. 너 씨발 닥치라고 뭐 해병대 무시하냐고. 해서 그 형도 술 만땅 취해 있길래 빌었죠. 죄송하다고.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. 그래서 그 뒤로도 이제 그걸 잊고 지내고 있었어. 2년 전, 1년 전 자취 시작하고 나서 근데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뭐 해병대 얘기를 하고 있었어. 그때 해병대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해병대를 가고 싶어 했으나 그냥 일반 육군으로 갔다 온 애가 있는데 뭐 해병대는 뭐 기수열애가 좀 부조리가 너무 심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길래 한 명이 갑자기 내 눈치를 줬나 봐. 그래서 이렇게 봐. 그래서 왜? 아, 기열 내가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해도 돼? 그래서 해봐. 그래서 기열 또 이지랄 하는 거야. 그러고 이제 게임하다가 사람들이 이제 해병대에 나온 사람들이 그런 소리 하면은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해명을 해야 돼. 제 이름이 기열인데 혹시 제가 뭘 잘못했나요? 이렇게 물어보면 사람들이 정적 흐르고. 그래서 웬만하면은 기열은 제 방송에서는 금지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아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 방송이 조금 유행을 타면은 기열로 도배될 것 같거든요. 그게 좀 걱정됩니다, 저는. 그러니까 해병대 화이팅이고, 저 해병대 절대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. 약간의 항의를 하는 부분입니다. 예.